그 높아진 가격에 받아줄 사람이 없었다. 살 사람이 없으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.
아, 야. 제가 그러면 역사적인 측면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가격이 벌써 일부 지역들은 전고점을 근접하고 돌파하는 곳도 꽤 있지 않습니까?
네. 맞습니다.
근데 전고점 때 가격이 떨어졌던 이유들을 보면 미국의 급격하게 금리 인상하고 이런 것도 있었지만 결국은 그 가격에, 그 높아진 가격에 받아줄 사람이 없었다.
<laughs> 네.
거래가 안 되는 거예요. 아, 이 사람들이 뭔가 갖고 있다가 집을 팔려고 할 때 좀 그 가격에 누군가는 사줘야, 그래야 이게 가격 거래도 좀 되고 좀 이렇게 집값이 안 떨어질 텐데 너무 많이 올라 버리니까 아무도 그 가격에 못 사는 거예요.
네. 음. 음. 음.
돈 살 사람은 다 사버린 거 아니에요. 돈 있는 사람들은.
아, 돈 있는 사람 다 샀다고요?
그쵸. 그러니까 이제 살 사람이 없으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라는 또 의견들도 있더라고요.
야. 야. 아. 제가 그러면 역사적인 측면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역사적인 측면에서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분양 당시에 얼마인 줄 아십니까?
아, 엄청 쌌겠지.
예, 이천, 이천만 원 했습니다.
일억도 안 했겠죠. 아, 귀엽네.
예. <laughs> 그리고 천구백, 그게 이제 칠십 년대 초반이고요.
네, 네.
칠십 년대 후반에 은마 아파트가 분양을 했습니다.
네.
천구백칠십팔 년도 팔월 이일 날.
음.
어, 제가 왜 이 숫자를 기억하냐? 제가 칠십팔 년 팔월 이일 날 태어났습니다.
<laughs> 은마 아파트랑 같이 태어나셨네요.
<laughs> 음, <laughs> 은마 아파트와 함께 했습니다.
네.
자, 그런데 그때 신문을 보면요, 평당 육십팔만 원이었어요. 그럼 그때도 이천, 한 뭐 이천만 원대, 삼천만 원 사이였거든요.
음. 네.
신문에 제가 이제 생생하게 기억나는 과거 자료를 보면요, 이제 집값 끝났다.
네. 음.
서민들을, 어, 이거는 능멸하는 치사다.
음.
그러니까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싼 가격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.
음. 네.
그런데 결국은 그때는 비쌌는데 지금은 싼 겁니다.
반론.
예.
그때는 비쌌어요. 맞아요.
네.
비쌌어. 진짜 비쌌어요.
네.
맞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집값이 오르는 만큼 경제도 성장을 했지 않습니까?
네. 음. 네.
사람들의 소득도 올라갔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같이 올라간 거예요.
같이 올라갔죠.
그런데 지금은 집값이 많이 올라갔는데 경제가 안 좋잖아요.
음. 네. 네.
소득이 올라갈 여지가 쉽지가 않거든요.
네.
지금 그 잘 나가던 아이티 개발자분들도 지금 다 추풍낙엽처럼 떨어져 나간다고 하고 있고, 삼성전자 뭐 밀렸다고 하고 뭐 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?
네. 음. 음.
한국에는 왜 엔비디아가 없냐 막 이러고 있고, 그러면 이제 소득이 올라갈, 경제가 성장할 뭔가 그런 주머니 사정이 좀 같이 나아질 만한 여건이 없는 상태에서 집값은 비싼 거는 그때와 조금 다르지 않나.
음. <laughs> 음. 음.
네.
그 사실 우리가 고성장이 아니라 이제 저성장 시대로 왔잖아요.
네.
이제 그거는 맞아요. 근데 우리가 생각하면 지금 뭐 아이티라든지 이런 게 지금 성장이 좀 더디고라고 얘기를 했는데, 이제 그냥 미국을 예를 들면요.
네.
미국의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버블닷컴이라는 게 왔습니다.
네.
그때 나라가 엄청나게 붕괴가 되고 했지만은 다시 살아났잖아요.
네.
우리나라도 서브프라임이나 아이엠에프 때 붕괴가 되었지만은 다시 살아났잖아요.
네.
그런데 이제 저성장 시대라고 하더라도 통화량의 팽창이라는 상수가 있는 이상 통화량이 늘어나는데 화폐 가치가 안 떨어지는 거는 모순이에요.
음. 그쵸.
모순이에요. 그 성장과 상관없이 성장이 되는데 그거를 받아줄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양극화가 훨씬 심해질 거예요.
아.
양극화가 심해서 그 받아줄 사람들은 계속 있는데 그 규모를 가진 사람들은 계속 더 크게 올라갈 거고, 그 다음에 보편적인 사람들은 조금은 줄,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게 자본주의의 병폐 중에 하나가 양극화인데 자본주의에 어쩔 수 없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통과 의례가 양극화예요.
음. 음. 네. 네.
그래서 저성장이라도 고성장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그 사람들의 고도화된 돈들이 이제 유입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우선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
음. 네.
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집 살 사람 없다고 했잖아요.
네.
이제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면 살 사람이 없어요. 내가 사회초년생이에요.
네.
그러면은 스무 살인데 어, 강남 집에 들어갈 수 있어요?
음. 못 들어가죠.
못 들어가죠. 자, 그러면 이런 사람이 또 많아요. 사업을 잘 해가지고 자산이 많은 사람은 들어갈 수는 있죠.
네. 그렇겠죠.
예, 그런 사람도 있는, 있는데 근데 진짜 많은 수요가 뭔지 아십니까? 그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.
뭘까요? 비트코인?
아니, 비트코인보다 성수동에 있는 집을 팔아서 내 현금이랑 합쳐서 갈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.
네. 어, 그, 그렇겠죠.
갈아타기. 그러니까는 사회 초년생이나 처음 사십 대의 집을 첫 집을 사는 사람은 비싼 집에 못 들어가요.
음. 그쵸.
그런데 성수동에 있는 사람이 잠실엔 들어갈 수 있어요.
그쵸.
잠실에 있는 사람이 대치에는 들어갈 수 있어요.
음.
대치에 있는 사람이 조금 더 해가지고 반포에 들어갈 수 있고, 반포에 있는 사람이 또 압구정에 들어갈 수 있어요.
음. 음.
그 수요의 순환을 이해해야 되는데 단순하게 그냥 지금 소득이 이것밖에 안 되는데 뭐 그렇게 하냐라고 하는 거는 갈아타기 수요를 모른 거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소득의 능력들이 많을수록 레버리지의 활용 능력들이 되게 많아져요.
음, 음. 음.
그러니까는 레버리지를 되게 불안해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대출 말하는 거죠.
레버리지면 대출 말씀하시는 거죠?
그러니까 뭐 한 달에 한 오천만 원 버는 사람이 대출로 천만 원 나가는 게 무섭진 않거든요.
네. 그쵸.
예, 그래서 그런 수요들은 꾸준히 존재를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규제가 있고 가격이 올라간다 해도 그걸 받아줘서 거래량이 지금 계속 생기고 있는 거예요. 그 사람들 사잖아요, 지금.
음. 그쵸.
예, 현실적으로, 예.
예, 예전, 예전에도 사실 근데 강남 아파트가 처음에 막 평균 십억 됐을 때도 말이 되냐, 이걸 누가 사냐, 받아줄 사람이 없다, 늘 똑같았죠.
그때 비쌌어요. 예, 네, 음, 네, 똑같았어요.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지금 기준에서 비싸다의 기준을 삼는 게 아니라 미래 통화량 팽창으로 인해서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서 생기는 미래의 기준들도 고려해가지고 집을 봐야 돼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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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제가 이제 실례로 아까 그 하락론자 얘기를 했잖아요.
네.
그분이 이천십 년도, 십일 년도에, 십이 년도에, 십이 년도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.
누군지 아시나 봐요. 네.
똑같은 얘기를 했어요.
아, 음,
받아줄 사람이 없다. 제가 그걸 제 유튜브 영상에서 얘기를 했어요.
네.
얘기를 하고 영상을 보여줬어요.
어,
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와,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네.
어,
고장난 시계는 두 번은 맞습니다.
음,
근데 두 번만 맞습니다.
음,
<laughs> 그래서 그 논리를 현재 시점에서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.
음. 좋습니다.
예, 어, 너무 이제 부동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저 지피엘 질문을 좀 하고 싶은데.
네. 어, 좋습니다.
<laughs>